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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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한 대 또 맞았죠? 마 들어온나? 컷! 이거지! 꺼지시고요. 옥중아 움직이지 마. 딱 가만히 있어. 뭐 하고 있어. 그래. 그렇지. 몇 점? 네. 김양아.
Hello. What can I do for you?
맛있는 거 좀 있나?
Just let me know what you need.
그래.
Have a good day.
카톡 많이 하지 말고, 어? 또 PC 카톡 깔아고 엑셀 띄워놓은 척하고 카톡하고 있는 거 아니야? 남친이랑? 이 새끼. 그래. 너무 사생활에 내가 깊숙하게 들어왔지? 미안. 야, 저 그건데? 지금 여기서 패습을 하네? 뒤질라고? 참을 수 없지. 무조건 깨야 돼. 무조건 깬다 이건. 제발. 나이스. 너무 좋았습니다. 패습하지 마 이씨. 좋았습니다. 저 위에서부터 이제 그 몰고 오신 분들 같은데 뭐 죄송합니다. 어쩌겠습니까? 이제 방종하시고 저랑 자요. 이불 피고 있. 예? 예? 아, 왜 그렇게 되죠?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 거죠? <laughs> 고백이에요? 뭐지? <laughs> 그래. <laughs> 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니? 아, 그래? 그렇구나. 아, 경찰들을 이렇게 괴롭히고 있었어? 그래? 그래. <laughs> 그렇구나. 어, 알겠어. 열심히 해. 나 가볼게. 네, 앞에 가스가 꺼져야 좀 갈 것 같은데. 아무튼 전 가보겠습니다.
괴롭히지 않을게요. 네. 저렇게 재밌고 창의적으로 게임하시는 분 건드리면 벌받지. 건들지 않겠습니다. One hit. 까비. 컷. 핵이네. <laughs> 아, 씨발, 크래쉬도 핵이네. 거지 같은 게임. 아니 이걸 <laughs> 작같다. 작같은 게임이다. <laughs> 아니, 요즘도 핵 쓰는 애들이 있어? 쪽팔리게? 씨. 핵이다이! 안 좋습니다. 항 재밌디. 항 개꿀띠. <laughs> 이게 바로 분노의 질주. 차는 어떡한다? 살려두지 않습니다. <laughs> 이거지. 이게 GTA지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야, 아야, 아야. 들어와, 들어와. 꺼져, 이 새끼야. 되겠냐? 어? 되겠냐고. 형이 임마, 어? 배그 스트리머였어. 에임 임마, 어? 개쩐다고.
꺼지세요. 뭐 방탄차 타면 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까? 꺼지세요, 제발. 뭐야, 병신은. 하나 컷. 둘 컷. 봤어? 조자불었어. 이게 스나이퍼지. 어떤데? 우리 양각 잡힌다 이제. 지린다 스나. 와우. 지, 지, 지려버렸고. 지, 지, 지려버렸고. 지, 지, 지려버렸고. 지, 지, 지려버렸고.